하수, 폐수처리장의 유입수에는 각종 협잡물과 침사 및 유무기물이 포함되어 있고 생물 반응 조와 각종 설비를 보호하기 위해 유입단에는 전처리 시설이 설치되며 그중 비중이 높아 자연 침강 가능한 침사물과 무기물을 제거하기 위한 침사 제거 설비를 설치합니다. 기존의 장방형 침사 제거기는 침사물의 자연 낙하 속도를 이용한 중력 침강 처리법으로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장방형 침사 제거기의 단점을 보완하여 개발된 원형 침사기는 vortex의 원리를 이용하여 유입수에서 침사를 분리 제거하는 장치로 모래나 단단한 무기물에 의해 펌프, 밸브 등 각종 설비의 마모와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원형 침사기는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어 하수처리장, 폐수처리장, 오수처리장 등 침사물 제거가 필요한 처리장에 사용됩니다. 주식회사 HWiL C&E는 이러한 원형 침사기 기술에 더욱 효율적인 침사 수집과 간단한 구조 및 작동 원리로 설비의 경제성, 운전 및 유지 관리의 용이성을 개선하여 하부 분리형 원형 침사기를 개발하였습니다. 경사유입부를 통해 유입된 유입수는 원형 침사 탱크의 접선 방향으로 유입되어 자연 선회합니다. 유입된 유입수는 임펠러에 의해 강제 선회류가 생성되면서 비중이 큰 침사물은 중력에 의해 가라앉아 중앙 호퍼로 모이고 침사물에 붙은 가벼운 유기물은 선회류에 의해 원심 분리되어 침사탱크 중심에서 바깥 방향으로 밀려나 상등수와 같이 선회하면서 유출구 연결 통로의 낮은 쪽 측벽을 통해 유출수로로 빠져나갑니다. 침사물이 분리된 유입수는 원주 방향으로 선회하면서 침사 분리부재 하부, 침사 역류 방지판을 통해 상승 후 유출구 연결 통로와 연결된 유출수로로 빠져나갑니다. 호퍼에 침전된 침사물은 와류 발생 부재에서 분사되는 교란수에 의해 다져진 침사물이 흩어지고 이때 침사 이송 펌프를 작동시켜 침사물을 침사 세정기로 이송시킵니다.
중소규모 하수처리장에는 별도의 펌프 피트를 설치하지 않고 수중 펌프 또는 자흡식 펌프를 이용한 침사 이송 방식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흡 유지장치를 사용 시 기자흡식 육상 펌프를 수면 위 상부에 설치하여 침사물의 자흡 이송이 가능하고, 이는 토목 구조물의 펌프 피트가 필요 없어 시공 측면에서 공사비 저감 효과가 크고 육상 펌프의 원형 침사 탱크 상부 설치로 인한 운영 및 유지 관리가 간편해집니다. 원형 침사 탱크 내부의 수위에 따라 승하강이 가능한 scum 수집구와 scum 이송 펌프를 설치하여 하수에 포함된 비중이 가벼운 유분, scum을 제거하면 생물학적 처리 시 운전 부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오랜 경험과 연구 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인증받은 하부분리형 원형 침사기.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으로 환경 친화적 기술 향상을 위한 HWiL C&E의 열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